나를 믿고 나로 살자. 책 바보 빅터와 세상의 중심에 너 홀로 서라 중에서. 남의 재능을 부러워하지 말고 자기가 가진 재능을 발견하라. 당신의 가치는 당신 자신이 만드는 틀에 의해 결정된다. 인간은 스스로 믿는 대로 된다. 당신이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당신의 현실이 결정된다. 너 자신이 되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지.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을 따라야 하네. 남이 만든 표지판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표지판을 세워야 해. 자네의 기준은 이미 자네 안에 있어. 관건은 나만의 기준을 따르느냐 마느냐 선택하는 것일세. 당신이 남의 말을 듣고 꿈을 포기했다면 성공할 자격이 애초에 없었던 겁니다. 세상이 비웃더라도 자신이 옳다고 믿어야 한다. 여기에는 물론 엄청난 자신감이 필요하다. 허리케인 같은 위협들이 자신을 세차게 흔들더라도 가슴속에 피어오른 불씨를 꺼트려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자신의 일을 하라. 그러면 당신 자신을 더욱 강화하게 될 것이다. 벨보이 시절에 나보다 일을 잘하는 사람도 많았고 나보다 경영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도 많았다. 하지만 자신이 호텔을 경영하게 되리라 믿은 사람은 나 혼자뿐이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밖에 모른다. 또한 자기 자신도 스스로 도전해 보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 나는 그 어떤 세상의 말보다 내 생각을 가장 존중하겠다. 나는 나를 사랑하겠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 나는 나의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겠다. 위대한 사람은 군중 속에서도 완벽한 온화함을 유지하며 고독하게 홀로 서 있는 사람이 아니겠는가. 자기 믿음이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직관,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걸 말하지. 그런데 어른이 되면 자신을 믿기가 어려워진단다. 세상에는 수많은 방해자들이 있어. 방해자들은 우리를 혼란에 빠뜨려. 그리고 우리에게 부정적인 프로그램을 주입시켜서 우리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지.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하면 헤라클레스도 칼을 잡지 못하고 사이영도 강속구를 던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희는 최후의 순간까지 자신에 대한 믿음을 버려서는 안 돼. 반대편에서 어떤 요란한 외침이 들리더라도 온화하고도 단호하게 자신의 자발적인 신념과 직관을 따르라. 그렇지 않으면 내일은 어떤 낯선 이가 다가와 따져 물을 것이다. 그대는 항상 무엇을 생각해왔고 무엇을 느껴왔는가. 자신을 발전시키는 즐거움.
아무리 소박한 상상이라도 그걸 현실로 만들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런 경험이 많아지면 더 큰 상상도 실현할 수 있다고 믿게 돼. 커다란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이 발전했다는 게 느껴져. 나는 그게 즐겁고 행복해. 나는 숨겨진 보석과 같았으나 내 안에 불타는 빛이 나를 드러냈다. 나의 삶은 그 자체를 위한 것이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다. 내가 있는 곳이 우주의 중심이다. 우리가 진실하게 산다면 우리는 진실하게 볼 것이다. 내 안에서 모든 것을 구하라. 이 세상에 완벽하게 준비된 인간이란 존재하지 않아. 또 완벽한 환경도 존재하지 않고 존재하는 건 가능성뿐이야. 시도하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 그러니 두려움 따윈 던져버리고 부딪혀보렴. 너희들은 잘할 수 있어. 스스로를 믿어봐. 이제 더 이상 스스로를 가두지 마세요. 날개를 펴요. 나는 한때 패배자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나를 믿었습니다. 세상은 나를 믿지 않았지만 난 나를 믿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good good good. 반짝반짝 눈이 부시게 찬란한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긍정의 힘, 애나힘.